두 번째 체험은 물고기 모양으로 나무로 물고기 모양을 만든 목걸이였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사포질도 하고 저는 포기하지 않고 이건 새로운 경험이니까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정말 멋있는 그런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나무에 광이 나도록 열심히 사포질을 했습니다. 거칠거칠한 나무가 부드러워졌고 또 제가 멋진 모습을 만들어서 새로운 경험을 하니 이런 경험이 내 건강에도 좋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름칠도 하였습니다. 줄을 매달아 매듭을 짓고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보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이 매듭을 지을 수 있을까? 여러분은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멋진 목걸이를, 너무나 예쁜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체험 작품을 보는 것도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마다의 목에 물고기 한 마리가 대롱대롱 매달려 다니는 모습이 너무 기분 좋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최고였습니다. 체험을 마치고 점심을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가기 전에 굉장히 배가 고팠는데 시골에 새롭게 만든 아름다운 모양의 건물들을 보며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도시에 살면서 도시의 회색빛 건물들만을 보다가 그런 시골에 있는 정취를 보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곳에서 궁궐 같은 곳에서 먹은 밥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추웠지만 방 안에 들어가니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반찬들은 옛날에 먹던 비지를 비롯하여 맛있는 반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전에 먹던 그 맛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추억들이 떠오르며 예전을 기억나게 해서 그 점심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배가 불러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식후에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주변 길을 따라 집집들이 보이고 예전 살던 경치들이 보였습니다. 시청각장애인이라고 해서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하여 산책을 하며 좋은 공기도 마시고 숲과 나무와 흐르는 물과 주변 경치를 보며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나무들을 보니 꼭 제 마음 같았습니다. 흐르는 물을 보니 정말 깨끗해 보였습니다. 저 멀리 산등성이도 보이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끝없이 보였습니다. 여기 있는 나무, 저기 있는 나무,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장애인의 마음에도 아름다움은 똑같습니다. 장애인이라고, 시청각장애인이라고 집에서만 짜증받고 스트레스 받으며 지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으로 나와 아름다운 것들을 보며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꽃도 보시고 향기도 맡으시고 운동도 하시고 걷기도 하시며 기분 좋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청각장애가 있다고 해서 내가 장애 때문에, 이놈의 장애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저 아름다운 풀과 좋은 공기를 맡으시고 마음속을 평안히 하시고 평화롭게 그렇게 즐겁게 운동도 하시며 기쁘게 그렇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새로운 모든 체험을 하였습니다. 머릿속에 스트레스는 하나도 없고 새로운 체험과 기쁨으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산책을 마쳤습니다. 체험을 모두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관광버스를 타고 센터로 이동하기 전에 카페에 들러 차를 마셨습니다. 느긋이 앉아 한 손에 커피를 들고 다리를 꼬고 공기를 느끼며 평화롭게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험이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체험 방법을 우선 순서에 맞춰 모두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잘 기억하여서 뜨거운 물에 강정을 섞어 섞고 강정을 또 틀에 넣고 칼을 가지고 강정을 모양대로 잘랐습니다. 강정은 굉장히 딱딱했습니다. 칼질을 하자니 힘이 이만저만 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한다는 게 뭘까요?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합니다. 내가 시청각 장애가 있으니까 하다 포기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묵묵하게, 정말 단단한 강정이라 자르긴 어렵지만 다시 한번, 한 번 더, 그렇게 5번을 강정을 잘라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강정을 포장한 비닐에 넣어 담았더니 4봉지가 나왔습니다. 이 강정들은 제가 갖는 것이 아니라 각각 이렇게 나누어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중 하나만 제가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하나 가지고 가도 된다고 말씀하셔서 저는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었습니다. 열심히 강정을 만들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저는 다시 관광버스를 타고 센터로 이동하였습니다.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 도착하여 저희는 서로 다시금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장애인 택시를 불러 타고 돌아가야 하는데 시간이 퇴근길이다 보니 차가 너무 많이 막혔습니다. 차에 앉아있자니 이건 거북이 등에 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보통 실로암 센터에서 제가 돌아가기까지는 약 40분가량이 걸리는데 그날따라 차가 너무 막혀 같은 길을 2시간을 걸려갔습니다. 2시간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집에 도착하여 집에 도착했습니다. 전국의 시청각 장애인들이 모두 집에서만 그렇게 답답하게 지냅니다. 그러지 말고 함께 나와 체험하고 배우고 함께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히고 그렇게 할 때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시청각장애인들이 많은 체험을 통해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익히고 또 새로운 것들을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함께 배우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 시청각장애인들을 위해 많은 활동과 프로그램들을 정말 어렵게 준비해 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로운 체험이라는 주제로 손창환님의 자유발언 들어봤는데요. 창환님은 얼마 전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 개최한 시청각장애인 당사자 대회에 다녀온 이야기를 풀어주셨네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듯 생생하게 묘사해주고 계시는데요. 두근대는 마음으로 가평으로 향한 일화, 또 반가운 당사자분들과의 만남, 그리고 직접 참여한 과일청 만들기와 나무 목걸이, 또 강정 만들기까지 마치 제가 직접 참여한 듯한 아주 생생한 묘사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 칼질을 잘 하지 못하는 저로서는 창환 씨의 말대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칼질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그리고 창환 씨는 우리에게 당부해 주십니다. 전국의 시청각 장애인들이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네, 맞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회적으로 제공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생겨서 우리 창환 씨 같은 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유쾌한 시간 만들어주신 손창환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